예, 저도 여러분도 대한민국 국민이잖아요. 국가에서 이제 가르치는 공교육, 특히 그 역사교육 이런 것들도 우리가 다 받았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이 공교육의 역사교육의 문제점이 있거든요. 역사가 뭡니까? 한 나라가 생겨지고 오랜 시간과 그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갈등, 또 서로의 모순, 이런 것이 다양하게 복합적으로 함께 얽혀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발전되어 온 것이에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뭐 10년 만에 이렇게 잘 사는 것도 아니고 엄청나게 못 살다가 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겨서 전쟁도 막고 또 그 이겨내고 또 피를 흘리고 이렇게 해서 차곡차곡 이렇게 조금씩 발전되어서 지금까지 왔잖아요. 이 과정들을 교육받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우리나라 역사 교육은 뭐 사실은 이야기하지만은 중요한 이러한 역사가 발전하면서 모순되었고 복합적이고 또 다양하고 할 수 없이 뭐 이렇게 고개를 숙일 수도 있고 또 나라가 또 나라에게 고개 숙일 수도 있고 힘이 없으니까 뭐 이런 어떤 것들이 전부 다 어울려져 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발전해 왔잖아요. 근데 이것은 이렇게 애들한테 또 혹은 학생들한테 교육시켜서 기초를 이렇게 알아야 되는데, 대부분 역사는 마치 정치의 야당과 여당이 모이면은 서로 자기 어떤 진영, 자기 진영 논리처럼 마치 그 흑백 논리처럼 서로 이렇게 보고 싸우듯이 이것 아니면 저것 이렇게 가르쳐 왔다는 것입니다. 또 배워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서민들이, 시민들의 의식이 제대로 정립할 수가 없어요. 역사에 있어가지고 그 당시 정권 잡은 사람이 자기 위주로 역사를 써버리고 또 강한 자가 자기 위주로 역사를 기록해버리고 그리고 약자들은 거기에 대해서 모여서 투쟁하고 또 이 약자가 다시 정권 잡으면은 자기 위주로 역사를 써버리고 이 사이에 그 과정 속에서 국민들은 선동되죠. 국민들은 자기 먹고 살기 바쁜데 뭐 지식이 크게 있습니까? 그걸 이용하는 거죠. 선동해가지고 한쪽으로 치우치게 해서 치우치게 만들어서 서로 이렇게 갈등과 싸움을 일으키도록 그렇게 한단 말이죠.
예를 들어서 광주 사태 같은 경우에도 민주화운동도 맞습니다. 그러나 폭도들이 와서 <clears throat> 지배해서 분란을 일으키고 막 민란을 일으키는 것도 거의 제가 볼 때는 맞는 부분이 많아요. 그러면은 이 동서간의 갈등을 계속 조장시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제 그만 잊어먹어야 돼요. 서로 화합하고 국가가 위기가 있을 때는 전라도 경상도가 무슨 그 의미가 있습니까? 함께 뭉쳐서 싸우고 또 위기를 넘기고 이렇게 화합하는 것이 되어야 되는데, 자꾸 정치적으로 자기한테 불리한 게 있으면은 그런 거 끄집어내어서 국민들로 하여금 선동시켜가지고 자꾸만 양편으로 갈라서 싸우게 하는, 이렇게 나라가 이렇게 갈라지게 하면은 국력이 소모되고 나라가 약해지잖아요. 그 사이에 악한 것들이 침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유와 시장경제와 법치주의고 민주주의 우리나라가 여러분들 망해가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모든 사람들의 생각이 한쪽으로 치우쳐버리면은 이런 잘못된 길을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다양하게 생각하고 종합적으로 생각하고 복합적으로 생각하고 모순된 것이 왜 모순될 수밖에 없었는가, 이런 포괄적으로 생각해서 이런 종합적인 태도와 또 그리고 비평과 이 결정들이 그 시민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런 주체적인 어떤 사고를 가지고 할 필요가 있는데, 이렇게 획일적인 방향으로 서로 서로 가버리면은 서로 여러분들 투쟁하잖아요. 정치 문제, 역사 문제, 종교 문제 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이 자유와 시장 경제와 법치가 여러분들 기본입니다. 자유를 원칙으로 하고 시장 경제를 위주로 하고 법치를 위주로 해야 돼요, 일단. 그런데 너무 경쟁을 해버리면은 그 경쟁에서 약자들이 막 탄생돼 버려요. 그럼 그 사람들은 삶을 그냥 내버려둘 수 없잖아요. 만약에 그걸 내버려 둬버리면은 같은 한민족끼리 또 한 공동체끼리 서로 공존하고 같이 살 수가 없어요. 깨진단 말이에요. 분리가 생기고 거기에 원한도 생기고 미움도 생겨서 자꾸 이렇게 멀어져 가잖아요. 그리고 경쟁에서 이긴 사람들이 자본을 가지고 자기 이득을 챙기기 위해서 더 크게 모래발식으로 이렇게 넓혀버리면은, 그래버리면은 이 아무리 자유경제고 시장경제고 자유고 법치지만은 그 사람들이 하는 일 때문에 그 하는 일들이 하나의 약육강식이 돼요. 동물의 왕국이 돼버려요. 사자가, 호랑이가 힘센 놈이 저 정글에서는 최고잖아요. 그럼 토끼하고 사슴 어떻게 살아요?
사람들 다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큰 자본들이 막 잠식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어떤 체인점을 한 그 상인의 얘기를 들어봤는데, 자기가 그게 잘 돼가지고 새로운 꿈을 꾸고 돈을 모아놓으면은 몇 년 지나면은 그게 체인점 준 회사에서 강제적으로 리모델링 해라. 리모델링 요새 하면은 1억씩 1억 5천씩 듭니다. 최하. 자기가 돈 벌어놓은 그거 다 집어 넣어서 또 다시 해버리면 그 원래 누구 겁니까? 회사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들은 이익을 보지만은 이 사람은 정말 뼈 빠지게 땀 흘려가지고 <clears throat> 만들어 놓은 자기 그 일터에 그 모아놓은 돈을 다 또 투자해야 돼요. 자기가 스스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 돼버리면은 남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그렇게 못하겠다 하면 나가라 그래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 약자가 이렇게 힘들고 도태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국가가 개입해가지고 이런 것을 철저히 조정을 해야 돼요. 그래 하면은 또 사람들은 한쪽에 모여가지고 그럼 이 나라를 사회주의로 만드냐, 뭐 공산사회로 만드냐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말하는 자체가 벌써 역사적으로 계속 이렇게 흑백 논리로 양편으로 나눠가지고, 예? 막 거침없이 막 획일적으로 이렇게 해왔던 어떤 버릇. 어려운 말로 하면은 우리가 또 북한하고 같이 있다 보니까 북한은 그 독재주의잖아요. 이제 영어로 메카시즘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머리에 마음속에 침전돼 있어가지고 그것이 막 자동적으로 막 나오는 거예요. 혹시 그래 될까 싶어서. 경쟁을 하게 되면은 약자가 생기고, 또 그 다음에 우리나라 형편상 즉 애들을 많이 못 놓잖아요. 교육을 시키려고 하면 돈이 엄청 들기 때문에. 그래서 수명은 길어지고 노인들은 많아지고, 그러면은 당연히 사회적인 요소인 복지제도가 되게 돼 있죠. 그래야 나중에 노인들 수명 긴 노인분들이 그냥 뭐 발 벗고 이렇게 잘 먹고 잘 살지는 못하지만은 그래도 살 거 아니에요. 그 지금 국민연금이라든가 무상교육, 무상급식, 또 영아 출산, 또 장려금, 또 5세 이하에 얼마씩 주는 거 큰 돈 아닙니다만은 또 나중에 우리가 뭐 우리 노인 때 그 뭐 요양 가기 위해서 국가가 또 돈을 해줘야 되니까 그 돈 한 10,000원씩 이렇게 또 내잖아요. 이렇게 이런 것들이 이렇게 같이 가져야 돼요. 같이 가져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또 너무 심하게 한다 생각하니까 또 반대편에서는 사회주의로 갔냐 막 이런 얘기 막 한단 말이에요.
이런 대기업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일자리를 주는 것도 되지만 나쁜 점은 뭐냐면은 국가가 혜택을 주면은 대기업은 돈은 자본은 영원하지만은 정권은 한 3년, 4년 지나버리면 레임덕 생겨가지고 1년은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그래가 저거는 뭐 또 시간 지나가면 그만이다. 그걸 이용하잖아요. 그 국가에서 대기업에 혜택을 주면 그 혜택을 받아서 국민들에게 이렇게 잘 해주는 게 아니고 자기 이득을 먼저 적당히 하고 챙겨버려요. 국가가 굉장히 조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 해야 이 좀 약간 살맛이 나지. 그렇지 않으면은 자본주의를 잘못 이해해버리면은 약육강식, 동물의 왕국이 돼버려요. 물론 우리는 자유와 시장경제와 법치를 우선한 나라입니다. 그러면서도 또 지금 여러분 보세요. 지금 여당이 됐죠. 민주당 사람들은 장관이든 국회의원이든 간에 대부분이 돈을 엄청 가지고 있어요. 지난 청문회 때 여러분 박영선 같은 국회의원 보세요. 그렇게 자기가 서민을 위한 것처럼 구로구 영등포구에서 사선된 사람인데, 그러면서 1년에 돈을 갖다가 생활비를 4억 6천씩 쓰고, 예, 돈이 엄청 많아요. 그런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서민을 위한다 해도 서민을 위할 수가 없어요. 자기가 그 정도 돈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자기가 불리하면 팍 바꿔버릴 수 있어요. 사람은 아무리 정의롭고 공의롭고 옳다 옳다 하더라도 내한테 불이익이 오면은 정의고 공의고 도덕이 필요 없어요. 나한테 싹 돌아와 버려요. 그러면은 다 그래 되면 나라가 제대로 안 돌아가겠지만은 그래도 앞선 사람들이라도 제발 좀 앞뒤가 이렇게 서로 맞는, 다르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국민들이 인정을 하고 그를 믿고 신뢰할 수가 있지 않겠냐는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오늘날 여러분 교회 보시면은 전부 다 친자본주의예요. 크고 많고 여러분들 잘 되고 이것이 뭐 곧장 하나님의 뜻처럼 거기가 진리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다 하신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세면이 이렇게 뜯어보면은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목사는 목회 잘하고 사람 잘 모으고 사람 관리 잘해서 크게 하면 그게 목사고, 교수는 목사가 좀 더 많이 좀 배워가지고 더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가르쳐가지고, 예, 가르치는 어떤 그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분석을 해보면은 제가 얼마 전에 그랬잖아요. 제가 한 7, 8개월 동안 한국에서 뭐 신학교에서 잘 가르치라는 그 교수들 일주일에 계속 와서 강의하는 것을 내가 7, 8개월 동안 하루 빠짐없이 나갔어요. 일부러 나갔어요. 진짜 그런가 싶어가지고. 그런데 신학이 너무 광범위하다 보니까 부분적으로 잘하는 사람은 있긴 있어요. 그런데 그것도 한 20명 중에 한 명이에요. 다 학위 받고 다 박사예요. 그런데 나머지 부분 전부 다 최악입니다. 그냥 가서 라이센스 따서 그냥 우리나라 사람들은 형식을 좋아하고 뭐 어느 학교 나왔나 뭐 무슨 학위가 있나 이거 보고 그냥 채용을 해버리고, 예? 인정해버리잖아요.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어떤 내용을 하고 있는지 장기적으로 들어보지도 않고. 여러분, 성경은, 신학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냐면 이 성경 자체에서부터 시작해요. 이 성경은 우리나라 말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은 그 전에 이 전부 다 헬라말, 히브리말 또 조금씩의 어떤 아람말로 되어 있어요. 그걸 먼저 연구를 해야 됩니다. 연구를 해서 이 텍스트가, 뿌리가 예수님과 선지자와 그리고 사도들이 무슨 말을 했는가, 그것을 상세히 뿌리부터 봐서 뿌리를 정확하게 심어놓고 그 다음 그 위에다가 집을 지으려면은 이 집은 견고합니다. 무너지질 않아요. 예수님이 그런 말 했잖아요. 너희가 모래 위에 집 지은 것 같다. 모래에 집 짓지 말고 반석 위에 지어라. 이 말은 뭐냐면은 제대로 된 뿌리를 갖다 갖춰놔는 겁니다. 그 뿌리가 뭡니까? 바로 이 성경 자체예요. 이 성경 자체입니다. 이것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 의학이 어렵잖아요. 히브리어, 여러분 헬라 어려워요. 상당히 어렵습니다. 영어도 어렵지만은 엄청 어려워요. 그렇지만은 이 어려운 이 뿌리는 제껴놔버리고 쉬운 것만 해가지고 사람 종교심을 이용해서 교회에 많이 사람들 많이 오게 하고 그것이 최고고, 교수들은 그냥 가서 뭐 어떤 방법을 했는지 모르지만은 라이센스 받아오고 학위 받아와서 가르치고, 그러니까 성도의 영혼과 그도 신학생들의 영혼들이 여러분 제대로 서겠습니까? 그 다음에요, <clears throat> 한국 교회는 역사적으로 볼 때에 얼마 전, 한 20년 전까지만 해도, 30년 전까지만 해도 인간의 행위 중심이었어요. 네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충성하면은 하나님께서 너에게 복을 줄 것이다. 그 다음에 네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면은 주의 나라에 갈 수 있다. 믿음으로 구원받지만은 그래도 최선을 다해야 된다. 그렇게.